야, 행복아. 너 뭐하냐? 갔다 온다. 어? 어. 갔다 와.
조심해라.
어. 형님들, 그 콜럼버스가 미국 땅을 발견했을 때 배에서 내려서 했던 첫 마디가 뭔지 압니까? 흐차! 날이 아무리 족같이 더워도 예, 따까리는 열어야죠. 날씨가 지기네!
요, 와, 안 가노? 요 주차장이가. 아이씨. 언제쯤 가노, 저거? 아이, 씨발, 좀 가자, 씨발. 뭐, 차가 막히네, 씨발, 진짜. 씨. 아니다, 씨. 아, 저기, 저도 구독인데, 저쪽 분은 또 신형 박스, 신형 포르쉐 타고 계시네요. 예, 이럴 때는 제가 패배한 거기 때문에 제가 좀 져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조금 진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또 신형 포르쉐가 또 옆에 있을 줄 몰랐네. 근데 맥도날드에서는 또 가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천천히 해주세요. 형님, 아이스 커피 드십니까?
네, 기다려 감사드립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이스 커피. 아니다, 잠시만요. 사이다 있지 않습니까?
네.
사이다, 제로 사이다 있습니까?
아니요, 저희가 제로 콜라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예, 주문 좀 할게요.
네.
예, 아이스 커피 2잔 주세요.
아이스커피 몇 잔 하시라고요?
2잔이요, 2잔.
두 잔이요?
예.
사이즈 미디움 라지 있습니다.
예, 그다란 곱빼기 사이즈로 해주십시오.
네, 라지로 두 개 드릴까요?
예, 예.
네, 시럽은 두 개 다 빼고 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예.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예. 예, 많이 파세요.
형 하나 가져가시죠. 쓰레기는 바닥에 버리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부산 유명 유튜버, 예, 구떠이 형님과 만나가지고, 요, 달맞이 고개에 왔습니다. 지금 왼쪽 눈알이가, 예, 왼쪽 눈이 지금 고양이 만지고 눈을 만지갖고, 조금, 예, 부어 있는데 양해해 주시고요. 양해하든가 말든가. 그렇고, 우리 구떠이 형님께서는 이렇게 저처럼, 얼굴 까고 하시는 걸 별로 안 하시기 때문에, 일단은 같이 뭐, 일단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났습니다. 예. 형, 가시죠, 형님. 형, 지금 어차피 발만 나오거든요, 저희. 형, 원래 제가 보통 영상을 촬영하면, 서로 얼굴이 나오는데, 서로 발만 나오니까 느낌이 좀 신기하네요, 형님. <laughs>
노쪽에만 해서 얼굴 찍어도 괜찮아?
예?
노쪽에만 얼굴 찍어도.
아, 예, 괜찮습니다. 이게 오히려 재밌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vlog는 처음이라 가지고. 아, 이게 뭐야. 이상한 데로 납치되는 중입니다, 형님들. 예. 어딘가로 데리고 가시네요, 형님들. 형, 저희 가고 보러 온 겁니까, 형님?
우리 5층에 라운지 룸.
아, 라운지? 185 달마지. 거울.
바다 다 받아요.
다 받아요, 형님. 야, 인스타그램 사진 찍기 좋아하는 여성분들 많이 오겠다. 사라다. 예, 신기하네요. 와, 고소하게 주지기네. 맥도날드 치킨 냄새 나을 게 없네. 저는 코스트코 피자밖에 안 먹어봐갖고, 이거, 이 풀떼기가 와리 많노, 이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아하, 아이, 제지. 근데. 아이씨, 배고파라. 행복아. 야, 행복아. 가시지. 아이고야. 많이 파이소. 자, 일단은 이 구떠여 형님과 함께 이 벡스코에 있는, 예, 자동차 쇼를 갈까 생각이 아니라 가는 중입니다. 그 형님께서 일단 옆에 타고 계시는데 상당히 좁은 것 같아요. 예. 떠 형님께서 그 키가 매우 크신 연예인 그 외모를 가지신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구떠 형님에게는 차가 작다. 예. 형님, 안 불편하십니까, 형님?
조금 작긴 하네.
예, 좀 많이 작습니다. 일단은 한번 살 벡스코에 가서 자동차 쇼, 예, 모터쇼인가 뭐시기, 예, 그 차 경매하는 건가 뭔가 하여튼간에 그 가갖고, 예, 눈도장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주차장에 있는 차들이 모터쇼 안에 있는 차보다 구약이 더 많을 것 같아요, 형님들. 예, 그냥 가봅시다. 야, 지기네. 예, 가오 살게 딱 입구에 딱 세웠습니다. 들어가 보시지.
와, 씨, 이게 뭐야? 스피라가 있노? 와, 지기네. 와, 씨, 모터쇼보다 여가 볼게 더 많노. 와, 주차장에서도 코요태 노래 나오노. 자, 모터쇼 작동 영상입니다.
분량 게십 조절 미스로 인하여 구떠여 형님과 모터쇼 구경하는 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해라. 미안하다.
小孩依然是坚强的床石头一块，只是晚上寂寞难耐。